아, 이거 뭐 부산에서 실바는 못 줘야지.
팔 번 구 번 제발! 조금만 지었자 제발 제발! 좀 제발 좀 맞춰요. 좀 고대장 좀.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단발머리는 어디가 고생이야. 머리 자는 유튜브 찍으러 온 게 아니다. 진짜 경마로 왔다 내가 봤을 때. 네 명이서 다큐, 다큐로, 다큐로 가려고. 아, 인력 들어오면 안 돼. 후!
내가 걔를 따로
반갑습니다, 여러분. 부산 짱구입니다. 네, 여러분들 부산 짱구 오늘 단발머리와 함께 부산 경남 렉시런 파크장을 찾았습니다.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은 짱구가 오늘 선행마 위주로 잡습니다. 그리고 단발머리가 추입 위주로 잡기로 했습니다. 맞습니까?
네.
내가 먼저 튀어나가고 네가 따라오란 말이야. 내 지금 성적이 너무 안 좋다. 선배님한테 매일 혼나고 있거든. 오늘은 우습게 빼고 해야 된다. 이제 이 사태가 심, 이 사태가 점점 심각해져.
<laughs>
선배님들 처음에는 답답해하는 수준이었거든. 이제는 화가 나시나 봐. 얘 내를 보면서 무슨 말인가 알겠나?
네.
오늘은 선배님들의 답답함을 풀어드리고 화도 좀 풀어드리고 가야 된다. 그래서 내가 니를 부른 건 알겠나?
네. 네.
화이팅 해보자.
화이팅!
지켜봐 주시죠. 단발머리와 함께하는 신나는 경마. 단발머리랑 할 때는 항상 미적 중에도 항상 즐거웠어요. 우리 구독자분도 그렇고 애가 항상 밝기 때문에.
음.
축은 의심 없이 간다. Beat the drop. Beat the drop 비트 영웅 문세영 기수님.
네.
문세영 기수님이 내가 항상 별명을 뭐라 했냐면 국가대표 문세영이라 했어.
어.
근데 별명이 따로 있으시더라.
음.
내가 어제 경마 한번 카페 가니까 문세영 기수님을 황태자라 부르더라고.
어.
황태자 문세영. 그 다음에 내 말이 꼬리는 니가 한번 쳐봐. 내가 아무 말도 안 할게. 니 탓도 안 해.
아,
자, 가보자.
그 오빠 두 개 하고 내 따로 하고. 또 따로 하려고.
아, 그렇게 해보자 이 말인가. 아, 좋다. 좋다. 알겠다, 알겠다. 니 뭔가 이 픽을 내랑 겹치고 싶지 않다 이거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니부터 해라 그러면.
혹시나 불안해서.
아,
퀸을 잡고.
브라이트 퀸 좋지.
네. 최강 나이스랑 비트 영어.
어. 아, 그러니까 니는 축을 삼 번으로 안 잡겠다 이 말이가 지금.
네.
어, 나 삼 번 축 잡고 빅토 아로 기수님 드래곤 스퀘어, 이렇게 드래곤 스퀘어.
네. 드래곤 스퀘어.
드래곤 스퀘어 오 번을 받치고요.
오 번도.
내가 얼마 전에 거짓말이 아니고 대리기사님하고 가는데 대리기사님이 경마 왕팬이더라고.
어허.
김철우 기수님 언급을 하더라고. 김철우 기수님이 천 배, 이천 배를 터뜨린대 한 번씩. 오케이.
어.
자, 결국 우리 마번에서 결국에는 또 이 삼 번이 관건입니다.
짱구 오빠는 삼 축 사, 오 번을 갖고 저는 칠 축을 잡고 삼, 육을 갔습니다.
내 경마 스승님 한 분 계셔. 저 삼 층에 그 선생님, 스승님 하신 말씀이 뭐냐면 빨간불 지우고 하는 게 경마래.
네. 네.
어, 저런 삼 점 구 대길 잡으러 가는 거는 진정한 경마인이 아니라는 거야.
어. 어. 근데 아까 오빠 바꿀까 이렇게 했잖아. <laughs>
그런 거는 편집이 들어가는 부분이야. 편집이 들어가는 부분을 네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내가 언제 바꿀까 이랬어. 저 구독자분들은 모르는데. 황태자, 문세영 무조건 들어와야 돼요. 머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황태자, 문세영은 들어와야 돼요.
출발했습니다. 삼 위 바깥쪽에서 일마 신차 따라가고
칠 번, 삼 번. 어, 사 번도 있어.
삼 번 비트 팔 번
황태자, 문세영 뭔가 하나.
바깥쪽 육 위로 육 번 최강 나이스
어, 잠깐만. 누가
페더럴킹과 김성현 기수가
아니 지금 문세영 기수님 길 찾아야 돼요. 아, 근데 일 번이 더 우리 안 되냐? 일 번이, 일 번이 뭐야?
지켜내고 있고 삼 위로는 오 번 드래곤 스퀘어가 정말 삼 위권까지 치고 일 번 파워 엣지와 함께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단독 선두 일 번 파워 엣지와 김옥성 기수, 칠 번 브라이트 퀸과 오 번 드래
너무 잘한다.
야, 근데 이게
와, 근데 진짜 모른다, 이거는.
게임 시작하고 나서 배팅할 순 없나? 아, 씨. 그러면 내가 다 맞추는데. 우리, 우리, 우리 황태자님은 내가 하면 안 돼.
그래서 오빠 거 절대 따라 안
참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 미, 나도 미쳐버리겠다. 어우, 씨. 이거 머리한테 오복조 가르쳐야 되나 어쩌야 되노?
No no no, 내가 가르쳐야 될 것 같아.
틀린 말 아니다.
<laughs>
배울 수 있으면 해야 된다.
응.
야, 아니 다시바 기수님은 언제 봐도 진짜 조각같이 코, 코가 와, 그 저런 게 이제 코 차이 승부에서는 중요하거든.
음,
짱구 박사,
예, 아, 안녕하십니까.
뭐가 좋노?
제가 고민 중입니다, 선생님.
축은?
축 팔 번 잡으려 했는데 팔 번 애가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
아이, 사람은 부산에서 실바는 못 줘야지.
다시 봐도 먹어줘야 돼요?
응, 컬러포 아니면 맞는 것 같아.
십일 번을 축으로 잡아?
네.
그래, 그 경마는 그렇게 뭐 수업료가 많이 든다 그래. 그래 해봐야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는 거다 그래. 이, 이게 이제 딱 내가 하, 처음에 왔을 때 한 삼 개월 됐을 때 마번이 이렇거든.
네.
딱 그때 그 수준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나름 경력 채우는 잘했어. 잘했는데 부산에서 다시 반을 먹어준다 이래 선배님 말씀하셨잖아.
음.
이 번 가줘야 돼. 표식이 두 마리 복승 이 번 가지고 구 번 커너 플라잉 가지고 그러면서 이제 호랭이, 어? 아들 호랭이. 니 혹시 아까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그 선배님께서 내를 뭐라고 불렀는지 기억나나? 짱구 박사 하더라고. 이 박사라는 칭호가 경마장에서 내가 그 박사 학위를 땄다는 거거든. 아시는 거야 선배님도 이제 자가 그 저, 저 내가 논문 쓰고 있는 중이라는 거를 점점 이제
<laughs> 실패 논문.
점점 점점 이제 내 말을 흘려 듣는다.
실패하려면 이렇게 하라.
처음에 왔을 때 이제 그게 없다. 아, 그러니까 집중력이 떨어지네 이제.
야, 머리 자는 지금 유튜브 찍으러 온 게 아니다. 진짜 경마로 왔다 내가 봤을 때.
십일, 구, 육. 아까 오 번.
진지하다 와가지고. 하지만은 뭐 박사 칭호를 얻었으니까 박사의 경마 경마. 네, 여러분들 단발머리와 함께하는 신나는 경마 두 번째 경주. 짱구는 팔 번을 축으로 잡고 이, 구, 십을 갔고요. 머리는 십일을 축으로 잡고 이, 오, 구를 갔는데 지금 배당판에서는 배당판에서는 일단 축이 잘못됐습니다. 둘 다 지금 축이 상당히 잘못됐어요.
곧 시작합니다.
아, 부산에서는 다시 가거든. 아까 선배님 다시 먹어준다 했거든. 좋아보긴 했는데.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구경제 사경주 장거리 레이스 천팔백 미터 열한 마리가 질주를 시작해 위치한 십일 번 위드스타, 뒤쪽에는 이 번 문주레전드, 삼 번 언제나 영웅 두 마리가 붙어있고 바깥쪽에
아, 팔 번, 삼 번 있고 이 번, 구 번, 십 번, 구 번 보이네.
음.
칠 번 테이아가 앞선 가운데 자실박이에서 팔 번 원더풀 임팩트가 그 뒤를
구 번도 어, 팔, 구, 삼, 사 등이거든.
아, 나 망했다.
쫓고 있습니다. 테이아와 안쪽에 사 번 하이프레임티, 오 번 스프링 팬서, 구 번 터널 플라잉이 위치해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구 번 커널 프라임.
곡선주로에서 테이아가 앞서고 원더풀 임팩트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
팔 번, 구 번 제발 조금만 지었자 제발 제발. 육 번 테이야.
십일 번 어디 갔노?
집에 갔다, 집에 갔다. 일 번 다 틀려, 지금 다 틀려, 다 틀리고 우리 지금 다 틀렸어요.
일 번 갔어도 다 틀리고.
선생님 찾아 헤맸습니다.
그러면 보시기에는 얘가 들어올 확률이 있게, 들어올 확률이 있다 보는 거죠.
요주 일 호 복병으로. 아, 네.
예, 그런 거예요. 그렇게 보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예, 한 팔 번.
삼 번, 사 번, 칠 번, 팔 번.
어, 세컨 포인트 봤는데?
예, 이렇게 보였어요.
저번에도 있었죠?
근데, 예, 그래요.
어.
근데 지금과 얘가 많이 팔릴 거예요.
조용히다.
얘랑 스마트 삭스가 좀 제발 좀 맞춰요.
네.
좀 거래량 좀.
아유, 감사합니다, 선배님.
이 단발머리는 오셔갖고 뭔 고생이요. 예?
또 만났어요, 또. 저번에 있었어, 분명히.
어.
그래서 얘를 축으로 잡고, 예, 공주님만 빼고 다 갔다.
아, 이랑 친분이 있다, 이 말이네. 어, 어. 어, 잠깐만. 소스 가지고, 소스 가지고 오신다. 예, 선배님!
육, 팔. 요게 지금 대끼리 말로 팔리고 있어. 다섯 마리가.
네.
근데 내가 말한, 예.
선배님이 경마를 접근하는 개념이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예.
맞아, 이거 일, 삼 제 까고 이, 사, 육, 칠, 팔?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사, 육, 칠, 팔. 요렇게 가면은 내가 볼 때는, 근데 이게 팔 분은 지금은
어? 야, 이렇게 가나?
네.
선배님 뭘 말하자 이, 사, 육, 칠, 팔을 말했거든, 지금?
모닝이 빠졌네. 그 모닝 왜 빠졌지?
뭐?
삼 번.
티즈 모닝 한번 봐보자 이 말이라. 이제 스파크나 티즈 모닝이나 우째 달리는지를 한번 봐야 될까 이가.
오.
이래 하면은 바로 영상이 뜬다고.
음. 대박. 예전에 탔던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전 경주 그 영상이 나오는 거야.
단말머리와 함께하는 신나는 경주 세 번째 경주입니다. 지금 부산 짱구는 짱구의 경마 스승 선배님이 알려준 매직 마번 오두 마번이죠. 이, 사, 육, 칠, 팔 또 복조로 돌렸고요.
저는 팔의 축을 잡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짱구 마번은 구배당 노릴 수 있는 마번이에요.
서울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사 등급 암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입니다.
이, 사, 육, 팔, 칠.
삼 번으로 진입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팔 번 셰클포인트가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면서 일 번 행복, 그 뒤를 구 번 갈색 향기와 안쪽에서는 육 번 아르고공주, 이 번 바깥쪽에 있는 삼 번 티즈모닝, 그리고 오 번 유니콘히트까지 선두권 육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팔, 사가 들어와 나도 좋거든. 팔 번 좋아. 어, 팔 번, 일 번? 그러면 니 맞는 거 아니야? 체크포인트 쳐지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앞서 있는 오 번 유니콘히트, 바깥쪽에서는 육 번 아르고공주, 안쪽에서는 삼 번입니다. 오 번, 육 번, 삼 번, 오 번 유니콘히트와 육 번
이백이십구 점 몇?
배당을 선택. 서울 육 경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오 번만 넣었으면.
와.
행복한 상자, 삼 번 티즈모닝 선두권을 형성한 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그 바로 뒤에 오 번 유니콘 히트가
그럼 돼?
네, 여러분들 부산 짱구 이제 그냥 함부로 안 가기 때문에 윤택 예상가님 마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도 지금 헌터 드래곤을 잡으면서, 근데 윤택 예상가님은 지금 콩코드 파크를, 콩코드 파크가 지난 경주 성적이 안 좋은데 콩코드 파크를 잡고 계시거든요.
오 번은 꼭 가요, 이번에.
오 번이요? 아, 알겠습니다.
바베라트.
어, 바베라트, 여기 선배님도 바베라트를 보고 있고 윤택 예상가님도 바베라트를 보고 있고. 축은 가천경마한테 맡길게요. 일 번 꼬리 두 개 중저배당 노리면서 윤택 예상가님 바벨하트랑 콩코드 파크 맡길게요. 자, 이거는, 이거는 뭐 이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갑니다. 승부 경주 갑니다. 칠 번, 그 다음에 팔 번 아카라카. 자, 매직 마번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점점 애가 예능에서 다큐, 다큐로, 다큐로 가려는데. 여러분들 단발머리와 함께하는 오늘 마지막 경마가 되겠습니다. 오경주고요. 짱구는 일을 축으로 잡았고 머리는 사 번을 축으로 잡았습니다. 자, 헌터 들어가 좀 앞에 쭉 치고 나가줬으면 좋겠어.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구경주 오경주입니다. 장거리 레이스 천팔백 미터 달리기 두 마리, 사 번 러브, 러브킹이죠.
자, 일단 일 번, 이 번 괜찮고.
우에다 기수, 그리고 육 번 코너원과 박재희 기수가 함께 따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저 배당이 아쉽긴 한데.
칠 번 닥터파라오와 최시대, 그리고 구 번 럭키밴드 가장 뒤쪽에 칠 번 닥터파라오와 최시대 기수와 함께 쫓고 있습니다.
아, 러브킹이 빠진다.
빠져?
이제 국선주로 지나고 있습니다.
난 안 될 것 같다.
아, 일, 육 들어오면 안 돼.
이 코스에 잡은 말 헌터 드래곤과 최상현 세 마리입니다.
일 년 안 돼요?
아, 나 육 번 안 갔는데.
헌터 드래곤이 앞서고 코너원과 러브킹, 헌터 드래곤과 최상현 기수가 조금 더 속도를 내보고 있습니다. 코너원과 헌터 드래곤 두 마리 싸움 중에 코너원 박재희 기수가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헌터 드래곤 그리고 러브킹이지가 따라서 들어왔습니다.
둘 다 안 됐어?
박재기수와 함께 처음으로 만들어보는 우승입니다. 코너원, 코너원은 자신의 열, 이번 경주 자신의 열 번째 경주였고 통산 조합이 하고 있는 코너원 삼 조 문현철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니랑 내랑 지금 말을 열 마리씩 간, 왜 육, 육 번은, 우리 왜, 우리 왜 육 번을 안 넣었어?
다소 들쑥날쑥했던
근데 오빠 진짜 아쉽겠다. 육 번 넣었으면 됐어.
결국 삼 연승 달성에는 실패했습니다.
야, 맨날 아쉽다, 나는. 아, 내가 영 원하는 그게 아니라 내가 항상 한 끗 차이야.
하지만 이 위로 들어오면서 앞서면서 헌터 드래곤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
그게 실력이겠지만.
막판 엄청난 각축전 보여줬던 두 마리 붙어있진 않지만 다소 떨어진 거리에서.
그게 경마지.
예, 어서 오세요.
저희 두 개 주세요.
소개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안 내면 진나 줄까 말까 호호호. 친구야 좀 놀아줄라. 친구 찾으면 하나 더 줄게.